입마개 벗어봐. 입마개 벗어.
누가 찍어서 보내주겠지?
아, 영상 돌리는 거야.
자, 쭉 저희도 입장해 주시면 됩니다. 11시에 뵐게요, 11시.
동영상을 찍는 게?
응. 잠깐 벗으라고 그러니까.
이거 아까 벗었어?
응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
찍어주려고?
응, 영상 돌리게.
고객님 왜 다시 돌아 나오실까요?
안 되죠? 네? 사람이 너무 많아가지고.
지하 동굴 가는 거 같네?
TV에서 본 적 있죠? 6시 내 고향. 멋있다.
목성이래, 목성. 목성.
나도 하나 보내줘.
민숙이 어디 갔어? 민숙 씨 어디 갔어?
내가 볼 때는 좀 빈약하다.
어디 가요?
벌써 돌았어? 왔으니까 가봐야지.
진짜 멋있어. 어우, 야, 이거 봐. 엄청 멋있다. 안녕. 안녕. 가서 좀 보내줘요.
너무 예뻐.
언니 안녕.
어떻게 밑에서 가르쳐줘요? 그냥 이 안에서?
안 들어가네.
찍었어. 밑으로 어떻게 찍으면 되는 거야? 안에서.
걸로 더 가봐. 저기로 더 가봐.
옆으로 돌려.
안 들어가네. 하나, 둘, 셋.